어떤 회사 대표들은 아, 작가님 술 취하셨으니까 저희가 호텔 잡아드렸으니까 주무시고 가시죠 라고 얘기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때 저는 덜컥 겁이 나죠. 그 호텔에 내가 들어간 순간 그 안에 누가 있을지, 그 안에 누가 들어올지 모르니까요. 안녕하세요. 작가 소재원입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여배우에게 대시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엄청 많이 있어요. <laughs> 안 믿기시나요? 그런데 진짜예요. 그 작품에 들어가면은 항상 여배우들에게 그 SNS DM이라는 걸 받아요. 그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언제 한번 같이 만나서 이렇게 밥 먹으면서 많은 지도 부탁드립니다. 이런 평범한 멘트부터 작가님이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모든 것들이 종합해서 DM으로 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오해하실까봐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주인공하고 주조연급 여배우들은 절대 그러지 않아요. 대놓고 전화를 합니다. 왜냐면 주조연이나 주연급까지는 제가 연락처를 공유를 해요. 작가들은 그 주인공들 연기 디렉션이나 주조연급까지는 통화를 하면서 긴밀한 소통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기 지도나 아니면 연기를 어떻게 끌고 가야 하는지 대본의 해석 같은 걸 같이 상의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되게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이죠. 전화를 딱 하면은 작가님 저예요. 이 대본에 있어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왜 이 감정선이 이 씬하고 이 씬하고 다른 거죠? 이런 거나 이 대사 칠 때 이 끝 음을 올린 게 낫겠어요? 떨어뜨린 게 낫겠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저랑 전혀 얼굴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작품을 할 때 조연이나 단역분들은 제가 전혀 볼 수가 없잖아요. 단역과 조연들을 왜 못 보냐면요. 단역과 조연들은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은 씬을 차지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캐스팅 디렉터, 줄여서 캐디라는 사람들이 섭외를 많이 해오십니다. 그분들하고는 전혀 소통할 기회가 없는데 그분들이 꼭 DM을 보내오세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나를 한번 더 봐주세요. 작가님의 작품에 참여하고 있는 누구라는 걸 좀 기억해 주세요. 이런 간절함에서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작가를 마주 볼 수 있는 기회가 단 한 차례도 없으니까 DM이라도 보내고 하고 싶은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저는 그런 분들도 되게 친절하게 답을 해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작품에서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기도 하고 좀 힘을 실어드리기도 해요. 아주 중요한 역할이다. 그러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역할을 해달라. 이렇게 보내고 하면은 연기 욕심이 있으면 어떻게 연기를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그런 답변이 와야 하는데 안 그래요. 대부분의 배우분들이 밥을 먹자거나 뭐 술을 한잔 먹자거나 그렇게 접근을 합니다. 거기서 저는 솔직히 많은 실망을 해요. 그럼 제가 답장을 안 하죠. 그런데 그분들도 뭐 저한테 실망을 하겠죠. 근데 저도 역으로 그분들에게 실망을 한다고 보면 돼요. 저는 연기에 대해서 조금 더 희망을 드리고 열정을 드리고 제 작품에 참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자식과 같다고 생각을 해서 좀 더 신경을 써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뭐 연인 관계로서는 전혀 동떨어진 아저씨라는 것도 알 건데, 나이를 알 건데 젊은 분들이 그런다는 게 저는 조금 충격도 있었고 좀 실망스럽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작품에 참여한 사람이 그런다는 게 상처도 되죠. 요즘 MZ세대는 안 그래요 그러는데요. 제가 예전에 작품할 때보다요 더 심해졌어요. 더 많은 분들이 <laughs> DM을 보내오고 밥 먹자고 하고, 오히려 제가 경계를 좀 할까봐 저희 회사 대표님이랑 밥을 같이 한번 먹어요 이렇게 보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경계를 풀어주려고. 어떻게 보면 남자들이 여자 꼬시는 방법이죠. 이성적인 매력을 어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저는 그런 걸 되게 싫어합니다. 왜냐면 작품 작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한테 연기를 배우기 위해서 찾아오신 분들도 있잖아요. 꼭 이성적인 마음을 좀 비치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 자기의 그 매력을 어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는 그런 분들 딱 잘라서 가르치지 않고 그냥 정중하게 내보내드립니다. 아, 저랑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하고 내보내드리고요. 정말 연기에 미쳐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연기란 무엇인가를 하루 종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제가 어떻게 보면 제자? 제자라고 하긴 좀 그렇죠. 함께하는 아티스트로서 조금 많은 것들을 가르쳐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이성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작업 아닌 작업? 작업하시는 분들 내치는 것도 작가로서 쉽지 않아요. 왜냐면 소문이 안 좋게 날 수도 있잖아요. 아, 저 작가 싸가지 없더라 이렇게 내고 다니실 수 있는 분들이에요. 충분히 그러시고도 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절할 때도요, 되게 많은 고민을 하게 돼요. 아, 어떻게 거절하지? 어떻게 하면 이분이 기분 안 나쁘게 받아들일까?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거든요. 아마 대한민국 작가분들 그리고 감독님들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이 겪었지만 발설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아마 대한민국 최초로 이런 거 고백하고 밝히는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저는 왜 밝히냐? 저는 항상 떳떳했으니까. 그리고 저는 어떤 경우라도 그분들에게 매너 있게 거절을 해왔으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진짜 매너 있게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회식 자리를 하게 되면 끝까지 따라오시는 그 여자 배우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2차, 3차는 정말 단합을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거기서 굉장히 큰 어필을 하기 위한 야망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 여기서 어떻게든 잘 보일 거야. 그걸 제가 느끼기에는 회사에서 시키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메이저리그 회사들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메이저리그 회사들은요, 뭐뭐님, 뭐뭐님이라고 부르면서 매니저들끼리도 호칭을 정확하게 사용하고 존칭을 사용하고요. 그런 다음에 체계가 딱 잡혀 있어요. 그래서 예전과 같은 그런 매니지먼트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보면 대기업보다 더 대기업 같은, 그리고 예전에 많은 그런 논란들이 있었잖아요, 매니지먼트들이. 그래서 그것들을 탈피하고자 더 깍듯하게 하고 더 정확하게 합니다. 하지만 마이너리그적인 그런 <laughs> 매니지먼트에서는 꼭 그런 것들에 굉장히 좀 많은 열성을 보이는 것 같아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어떤 회사 대표들은 아, 작가님 술 취하셨으니까 저희가 호텔 잡아드렸으니까 주무시고 가시죠 라고 얘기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때 저는 덜컥 겁이 나죠. 그 호텔에 내가 들어간 순간 그 안에 누가 있을지, 그 안에 누가 들어올지 모르니까요. 사실 제가 진짜로 그래요. 제가 호텔 침대, 모텔 침대 그런 데서 잘 못 자요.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잤던 그런 <laughs> 곳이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가난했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 좀 안 좋은 방들을 전전하면서 그 쾌쾌한 침대 냄새들이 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침대에서 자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무리 거리가 멀어도 출장을 가게 되면 웬만하면 자고 오지 않으려고 해요. 제가 차를 카니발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1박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제가 차 안에서 잡니다. 그리고 아침에 헬스장을 가서 이를 꽁 끊고 운동하고 샤워하고 나와요. <laughs> 좀 제가 그런 편이에요. 좀 다른 사람이 누웠던 침대에서 눕는다는 게 좀 저에게는 좀 있을 수 없는 일, 좀 용납될 수 없는 일 같은 게 돼서 깔끔 떠는 건 아니지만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호텔 잡았으니까 주무시고 가세요 이런 말씀 하시는 대표님들 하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자 배우님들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력이 좋으면요, 그 사람이 싸가지가 없든 건방지든 씁니다. 왜냐? 영화를 성공시키고 드라마를 성공시키려면 연기 잘하는 그 캐릭터와 일치하는 배우를 써야 하기 때문에. 물론 주연급은 다르죠. 인기가 많은 분들을 쓰고 투자가 쉽게 되는 배우를 쓰기도 하죠. 하지만 오히려 주조연급이나 조연은 연기를 잘하는 사람을 써요. 그래서 주인공을 잘 맞출 수 있도록, 이 드라마의 흐름에 감초와 같은 역할이 될 수 있도록 실력 있는 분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매력 발산 그런 걸 이성적으로 하지 마시고 연기로 보여주시면 돼요. 아, 그런 연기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작가나 감독들은요, 자기 작품을 1분 1초도 안 놓치고 봅니다. 무조건 봐요. 그래서 누가 내가 쓴 대사를 잘 치는지, 누가 내가 한 연출을 기가 막히게 소화하는지를 하나하나 세심하게 체크해요. 다른 드라마를 볼 때도 그래요. 와, 저 친구 굉장히 눈빛 좋다. 저 친구 대사 진짜 잘 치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이 확 살았네? 이걸 봐요. 1초 나와도 되고요. 5초 나와도 되고요. 10초 나와도 돼요. 작가들은 그 1분 1초를 절대 안 놓치니까요. 그러니까 그 1분 1초를 나의 실력을 보여주는데 집중하세요. 어떻게 하면 이분 눈에 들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작품 안에서 내가 이 씬을 살릴까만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또 저한테 가르침을 받고 싶다는 사람들에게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연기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오세요. 저 만나러 올 때 막 화장하고 막 옷 꾸며 입고 저 그런 거 진짜 싫어해요. 반바지 입고 모자 쓰고 와도 되거든요. 맨발로 와도 돼요. 그런데 제 작품을 들고 오시거나 제 작품과 함께 뭔가를 메모해서 오시는 분들을 저는 아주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적어도 저에게 배우시려면 작가의 작품이 어떤 건지는 보고 와야죠. 그리고 그 작품에 대한 이해도는 갖고 와야죠. 화장할 시간에 책을 읽고 와야 하는 겁니다. 안 그럴까요? <laughs> 모든 작가들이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 만나러 오실 때는 항상 작품에 대한 이해를 좀 하고 오세요. 옷차림, 화장한 거 절대 신경 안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집필실에서 만났을 때 그런 불편한 옷차림으로 앉아있으면 서로 불편하지 않나요? 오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상대방의 옷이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저까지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입고 오셔서 오래 얘기 나누시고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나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Hickory dickory dock. The